안녕하세요, MOOD무드휘입니다. 제가 또 피부 트러블이 또 올라왔는데 왜 올라왔냐면 지성 피부였던 거를 깜빡 잊고 있었어요. 제품 선택을 잘해서 그나마 유분기가 없이 이렇게 피부를 잘 관리하고 있었던 거였는데 방심한 틈에 이렇게 울긋불긋해졌는데 지성 피부 케어하기 위해 쓰고 있는 화장품 기초 라인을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켰고요. 제품 선택을 잘해야 된다는 걸 또 한 번 실감하게 되네요. 지성 피부분들은 진짜 유분기를 조절해주는 제품 선택을 필수로 하시는 것을 권장드려요. 피부 유분기 조절하기 위해 또다시 돌입했거든요. 이렇게만 잘해줘도 트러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어요. 튀김 음식, 기름진 음식은 당연히 피해주셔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염증세포가 유발하는 게 지방이기 때문에 지방을 최대한 자제해주시는 게 좋아요. 1, 2단계에 나눠져 있어서 함께 발라주고 있어요. 1단계부터 발라줄게요. 지금 세수하고 나왔고요. DX 시타듀 1.0, 1.6 버닝 앰플이고요. 1, 2단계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1, 2단계를 같이 발라주셔야 돼요. 이건 1단계고 요게 2단계. 저는 확실히 이거 사용했을 때랑 안 했을 때 굉장히 차이를 많이 느끼고 있어서 저처럼 지성 피부시라면 유분기를 싹 잡아줘서 끈적임 없이 뽀송뽀송한 피부 상태로 만들어주는 이 지성앰플 피부 메이크업도 차이가 크더라고요. 이거 사용하기 전엔 피부 메이크업이 지속력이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 원래 메이크업을 뽀송하게 잡아주면 지속력이 길어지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원리로 이 지성 앰플들로 유분기를 잡아줘서 뽀송한 피부 상태를 만들어주니까 이 메이크업 같은 게 뽀송하게 유지되면서 특히 여름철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지금 맨 얼굴이라서 1단계부터 얼굴에 도포해줄 거예요. 흔히 지성앰플? 지성 피부에 도움이 되는 앰플이라 하면은 약간 유분 흡착 그런 파우더 성분이 함유된 제품들도 있고 그래서 모공을 막는 느낌이 있는데 요 지성 앰플은 모공을 막는 느낌이 아니야. 그래서 너무 좋아요. 모공을 막는 느낌이 아닌데 지성 피부를 잡아줘서 뽀송뽀송하게 만들어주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답답한 느낌도 없고.
확실히 유분기만 잡아줘도 여드름 트러블 같은 게 많이 완화되는데 도움이 많이 돼서 좋아요. 시타듀버닝 앰플을 사용하고 나서 메이크업을 하면 지성 피부에 끈적거리는 유분기를 좀 완화시켜주는데 도움을 줘서 뽀송한 피부 상태로 메이크업을 진행하게 되기 때문에 그런지 메이크업도 이렇게 뽀송하게 잘 표현되고요. 그리고 매끄럽고 매끈하게 잘 연출돼서 피부결도 훨씬 깔끔하고 좋아 보여요. 메이크업을 포기할 수 없는데 지성 피부도 잡아주고 굉장히 좋은 시타듀버닝 앰플이에요. 지성 피부분들은 유분기 때문에 한 메이크업 한 지 20, 30분 만에 금방 T존 부위나 나비존 부위가 무너져 내리는 걸 볼 수 있고, 심지어 매트하게 메이크업을 하더라도 유분기가 올라오면 좀 뭉치는데 좀 깨끗하게 뭉치는 게 아니라 더럽게 뭉쳐서 보기 좀 안 좋거든요. 근데 요 시타듀버닝 앰플 세트, 지성앰플 세트를 사용한 후에 메이크업을 이렇게 진행하니까 유분기를 잡아주면서 뽀송한 스킨 위에다가 화장을 하게 되니 이렇게 깔끔해 보이고 깨끗해 보이게 되고 지속력도 훨씬 좋아져서 너무 좋아요. 1, 2단계 둘 다 발라주셔야지 시너지 효과로 극대화되고요. 지성 피부분들 끈적거리는 유분기 더 이상 지나치지 말고 이렇게 시타듀버닝 앰플을 사용해서 뽀송하게 피부를 유지해보세요. 그럼 메이크업에도 훨씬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지성피부이기 때문에 지성피부를 위한 스킨케어를 꾸준히 좋은 걸 찾아 나서고 있는데요.